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친환경 플라스틱 제조공장. 이곳은 분해가 되는 플라스틱의 원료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썩지 않는 일회용 플라스틱의 대체재로 주목받고 있는 분해성 수지. 생분해성 플라스틱이란 무엇이고 또 이러한 제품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?
일반 비닐 같은 경우는 국내 실정상 이제 매립이나 소각을 하게 되는데요. 소각 시에는 다이옥신이나 이산화탄소, 카드뮴 등이 검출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이제 환경 오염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. 현재 같은 경우도 미세먼지 같은 경우도 다 그 원인입니다. 그래서 생분해 봉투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매립 시에는 100% 자연 분해가 되고요. 그리고 소각 시에도 문제점이 없습니다. 다이옥신이 검출이 없고요. 카드뮴이나 납 등도 검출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지구의 문제인 지구 온난화라든지 그리고 환경 오염을 줄이는 데 있어서 생분해 봉투를 사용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분해성 플라스틱은 옥수수 등 식물 유래 재생 가능한 물질인 바이오매스의 함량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. 하나는 바이오매스를 원료로 해 화학, 생물학적 공정을 거쳐 생산하는 바이오매스 플라스틱입니다. 석유 자원에 의지하지 않고 자연에서 원료를 지속적으로 수급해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또 다른 하나는 생분해성 플라스틱인데요. 바이오매스 함량이 50% 이상으로 플라스틱으로서의 기능이나 물성에 관련한 소재를 첨가하지만 일정 조건에서 미생물에 의해 완전 분해되는 플라스틱을 의미합니다.